예, 안녕하세요. 법동에 살다가 나중에는 갑동에 살았었어요.
아, 유성구에 계셨네요.
네.
어제 마칼에서 저녁 드셨죠?
예, 예, 예.
제가 뵀는데 모두에게 깜짝 미리 선보이지 않으려고 제가 마음으로 눈인사만 했습니다.
아. 현재 시간은 오후 세 시고요. 오늘 일요일 고마다락 오픈했습니다. 오늘은 여섯 시까지 문 열고 여섯 시부터 다락방 이야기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오늘 세미나 주제는 박성혁 대표님의 기업가치평가 그리고 지배구조에 대한 어, 내용으로 강의가 진행됩니다.
한 오 점 오억, 한 육억 정도만 되게 있으신데 valuation 얼마나 될까요? 받게 되는데 그 이유가 대표가 이거 만약에 어, 안 낮춰주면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투자로 판 커졌다고 내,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다 빚이지. 네. 그 잘 되면 누가 제일 많이 덕 볼까요? 제가 제일 많이 볼 것 같잖아요. 안 그렇다니까요. 투자자가 덕을 더 많이 볼 수도 있어요. 네. 어차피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넘어가면은.
현재 시간이 저녁 여덟 시고요. 오늘 박성혁 대표님의 다락방 이야기가 진행되었습니다. 오늘 주제는 지배구조와 valuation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어, 시드 투자를 받으신 스타트업 그리고 현재 어, 다른 기업과 어, 엠 앤 에이나 뭐 이런 이슈가 아이피오 이슈가 있는 여러 업체분들 담당자 그리고 대표님들 오셔서 어, 이 지배구조와 valuation에 대한 어, 말씀을 나눴고요. 아, 그래서 오늘 고마다락은 여기까지 영업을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도 고마다락은 오픈합니다.